2026년형 제네시스 G90은 한국 럭셔리 세단 시장의 정점을 상징하는 모델로 글로벌 무대에서도 메르세데스 S클래스와 BMW 7 시리즈, 아우디 A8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공개된 2026 제네시스 G90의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세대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는 NextGen Auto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전 세계에서 출시되는 최신 자동차와 콘셉트 모델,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 소식까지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6 제네시스 G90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새로운 G90의 외관 디자인은 한눈에 보아도 진화된 제네시스 아이덴티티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더욱 넓어지고 입체적인 패턴이 적용되어 웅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제네시스의 상징인 두 줄의 쿼드 램프는 디지털 픽셀 LED 기술이 반영되어 이전보다 얇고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럽고 유려하며 루프 라인은 쿠페형 세단을 연상시키는 우아한 비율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역시 수평형 램프가 차체를 넓게 보이도록 디자인되어 고급스러운 세단의 위엄을 느끼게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G90의 진정한 가치는 더욱 드러납니다. 2026 모델은 첨단 기술과 장인정신이 결합된 새로운 럭셔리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에는 초고해상도 OLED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지며 터치스크린과 직관적인 물리 버튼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사용성을 높였습니다. 뒷좌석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최고급 라운지의 느낌을 주는데 전동 조절 시트, 마사지 기능, 개인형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그리고 최신 공기 청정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탑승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G90을 통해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자율주행 기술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습니다. 고속도로 자율주행은 물론 도심주행 상황에서도 레벨 3에 가까운 반자율 기능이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과 복잡한 교통 환경에서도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차세대 제네시스 Connected 시스템은 차량과 집, 그리고 스마트 디바이스를 하나의 생태계로 연결시켜 차 안에서도 집안의 가전제품을 제어하거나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2026년형 G90은 기존 내연기관 라인업을 최소화하고 전동화 모델에 더 큰 비중을 두었습니다. 새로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G90 EV는 한 번 충전으로 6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초급속 충전을 통해 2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구현하며 정숙성과 승차감은 기존 내연기관 모델보다 한층 더 고급스럽게 다듬어졌습니다. 또한 제네시스는 지속 가능한 소재 사용에도 집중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친환경 가죽 대체 소재, 재활용 알루미늄, 천연 나무 무늬 패널 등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친환경 이미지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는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들과 차별화되는 제네시스만의 새로운 가치 제안입니다. 가격대는 여전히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 모델은 약 1억 원 초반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트림과 전동화 모델은 1억 5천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동급 경쟁 차종들과 비교했을 때 첨단 기술, 고급 소재, 전동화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2026 제네시스 G90은 단순히 한 대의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제네시스 브랜드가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럭셔리 세단이자 세계 무대에서 진정한 경쟁력을 갖춘 플래그십으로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 제네시스 G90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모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독일 342 플래그십 세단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아직 갈 길이 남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저희 NextGen Auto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미래 모빌리티 이야기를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